유도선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구속사 설교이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시록 21장이고요. 계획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이 설교는 제가 분당 우리 교회에서 행한 설교입니다. 자기가 최대의 명설교를 들었다, 이런 댓글이 달린 그런 설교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요, 이 말씀을 올립니다. 성경은 어떻게 시작해 어떻게 마치고 있는가? 성경을 끼고요, 10년 20년을 다녀도 성경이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떻게 마치고 있는가, 이거에 불확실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신구약 성경 한 번에 설교하기, 여러분 66권을 30분 안에 한 번에 설교하기가 가능한가요? 자, 계시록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창세기에서 시작한 것이 계시록에 가서 이루었도다 하고 완성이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요, 죄가 들어오자 내가 하리니, 그리고 계시록에서 이루었도다 하는 한편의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마침이라. 창세기역을 출발한 구원 열차가요, 계시록 종착역을 향해 달려가는 거하고 같죠. 성경 전체 구조를 이제 세 번의 이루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장으로도 성경 전체에 대한 걸 파악할 수가 있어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게 첫 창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그때 휘장이 열려졌죠. 이게 구속입니다. 여러분, 첫 창조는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기 때문에 말씀만으로 하나님의 이르시되 하나님의 가라사대 말씀만으로 가능했어요. 그러나 재창조는 죄가 들어왔잖아요. 이 죄가 청산이 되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우리들의 죄를 대속을 해주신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이 재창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시는가요? 세 번 등장하는 함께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 장막의 사람들과 함께, 함께 하나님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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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다. 그때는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산 때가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말이죠. 창세기 1, 2장의 짧은 순간뿐이에요. 3장에서 세상에 죄가 들어왔죠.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 저주가 오고, 그래 인류의 시조가 추방을 당함으로 말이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게 깨지고 만 거죠. 하나님은요, 내가 하리라 하고 원복음을 선언하셨어요. 근데 원복음은요, 세 마디로 되어 있어요. 첫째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으로 갈라지리라. 여러분, 지금도 많은 나라 많은 민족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와 둘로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근데 두 사이에는 싸움이 있으리라. 바울도 내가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한 것이 이 싸움을 싸운 겁니다. 형제도 지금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거죠. 우리들은 구원하려고 하는 선한 싸움이고, 사탄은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악한 싸움인 거죠. 그러면은 그 싸움은 어느 편의 승리로 끝나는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하나님은요, 재창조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대번 두 부리로 갈라진과 또 서로 싸우는 적대감을 보십시오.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죠. 둘로 갈라지잖아요. 그런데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러분, 아벨이 가인에게 뭘 잘못한 일이 뭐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씨인 셋을 주셨죠. 이처럼 사탄은요, 여자의 후손이 오지 못하도록 계속 씨를 끊으려고 하는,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씨를 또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이삭과 이스마엘로 갈라지죠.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를 하죠. 에서와 야곱이 갈라지죠. 심지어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요. 에서가 또 야곱을 죽이려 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의 복을 얻으리라. 저 여자의 후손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실 것을 이렇게 언약을 하셨죠. 또 다윗에게 말이죠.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내 뒤에 세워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메시아 언약을 이렇게 세워주셨죠. 구약 성경은요, 여자의 후손이 셋, 노아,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 중에 셈의 줄기로, 셈의 줄기에서 아브라함이 오고요, 아브라함의 그 줄기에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누가복음 3장에 등장하는 주님의 족보하고 딱 맞아요. 자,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 미리 예언하게 하심으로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어요. 왜 미리 예언하게 하셨죠? 그 예언이 성취가 될 때 이게 믿을 만한 증거가 되는 거죠. 징조를 너에게 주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여러분, 많은 어린애가 태어납니다. 근데 누가 여자의 후손 메시아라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여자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으면 바로 그가 메시아다. 이렇게 하나님은 징조를 주셨죠. 그리고 그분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은 30에 팔릴 것이다. 그리고 수족을 찔러나이다. 십자가에 달리실 것이다. 그런데 그분은 썩음을 당하지 않고 부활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예언이 말이죠, 여기까지 성취가 됐죠. 주의 오른편에 계신 주께서 노하시는 날에, 지금 요거 하나만이 남은 거예요. 하나님 우편에 계신 분이 노하시는 날이 이제 마지막 최후 심판의 날인 겁니다. 아, 성령께서 구순의 씨를 구원하실 때 인용하신 예언, 이게 이사야 53장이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요 그가 상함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구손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구손의 씨가 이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구손의 씨는요, 그가 한 분이 선지자 자기를 가리키느냐 타인을 가리키느냐. 그때 빌립 집사가 성경을 들어서요, 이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대로 성취가 됐다. 아, 그때 스톱 스톱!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받는데 뭘 주저하랴. 아, 성령께서 그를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셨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던다. 근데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아, 그가 십자가를 지신 것은 말이죠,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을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주님 당시에 유대인들도 이걸 알았나요? 오늘의 유대인들은 알고 있나요? 오늘의 불신자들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이렇게 못 박히셨다고 이렇게 믿고 있나요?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인가요? 신약 성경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리고 족보로 시작이 됐어요. 족보를 봐라! 예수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족보가 증명을 한다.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오신 것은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말씀대로 되었지 않느냐. 그리고요, 복음서에는 두 주제가 있어요. 첫째는요, 예수가 누구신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두 번째는 그분이 무엇을 위해서 오셨는가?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나셨다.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으니까 비로소 왜 오셨는가? 이걸 말씀을 하신 거죠. 주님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를요 고쳐주셨는데 그날이 안식일이었어요. 유대인들은요, 아, 이 놀라운 사실을 보고 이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구나, 그걸 깨달은 게 아니라 안식일에 일한다고 오히려 박해를 했어요. 그때 주님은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응수하셨죠.
그럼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여사의 후손을요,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을 여자에게 낳으시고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주셨죠. 그래서 용을 잡으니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주님은요, 나도 일한다. 근데 주님은 무슨 일을 하러 오셨는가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왔다. 여러분, 언제 잃어버렸는지 아십니까? 인류의 시조 아담 하와가 추방을 당할 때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우리들은 다 추방을 당한 잃어버린 상태에서 태어난 거예요. 그런 우리들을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 인자에 온 것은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들을 찾으시려면요, 죄값을 대신 담당을 하셔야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십자가상에서요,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왔나이다. 아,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왔는가 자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선언하셨죠. 그때 죄로 막혔던 휘장이 열려짐으로 구원의 문이 열려진 거죠. 그런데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을 인간의 지혜로 알 수가 있는가요? 그래서 주님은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말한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그래서 사도행전 1장에서요, 주님은 승천하셨어요. 왜요? 사명을 완수하셨으니까요. 그리고 2장에서 성령님은 강림을 하셨죠. 임무 교대가 이루어진 거예요. 주님은 우리들의 죄를 다 청산하셨어요. 성령님은 이 복음을 증언하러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나니라. 우리가 설교자가 전도자가 말을 잘해서 설득시키는 게 아니에요. 전도에 미련한, 그럴 때 성령께서 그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은요, 약속의 책이에요. 구약, 신약. 그런데 크게 두 가지 약속을 되어 있어요. 하나는 그리스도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시면 그 후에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 심지어 잠언에서까지도요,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세요.
베드로가 오순절에 성령 강림 후에 설교를 했죠. 그때 형제들아 우리가 올 줄 알고 부르짖었죠. 이건 베드로가 말을 잘해서 설득한 게 아니에요. 그때 성령님이 이는 우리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된 것이, 그리스도는요, 성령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렇게 전해지리라 그러셨죠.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유다와 갈릴리와 사마리아로 퍼졌죠. 그리고 안디옥에 구약교회가, 이방인의 교회가 세워졌죠. 그리고 에베소서에서 주의 말씀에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여러분, 이제도 하나님의 말씀에 흥왕하여 세력을 얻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시에 세계 중심인 로마에서 바울이 거침없이 담대히, 그래서 로마에서 세계로 퍼지게 된 거죠. 성경 마지막 책에 왔어요. 창세기에서 시작을 해서 마지막 책. 근데 계시록에는요, 네 기둥이 있어요. 여러분, 계시록에서 딴 것만 붙잡으려고 그래요? 이단들이 그래요. 네 기둥을 붙잡으세요. 하나님의 보좌가 44번, 그리스도 어린 양의 30번. 계시록에 많은 말씀이 있어도 이보다 중요한 말씀이 있나요? 그러면 보좌에 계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두 이제 기둥이고요. 성령이 13번, 교회가 20번이 등장해요. 자, 그러면은 우리들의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진 거죠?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어린 양으로 삼으셔서 이루어 주신 구원이죠. 그거를 성령님이 말입니다. 교회에 오셨어요. 오순절에 다락방에 오셨, 교회에 오셨어요. 그래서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뭐라 그래요? 오라! 오라! 올 것이요! 듣는 자도 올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원하는 자는 오라 오라! 복음 초청을 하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시록 전체 구조는요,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일곱 교회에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마지막 가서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4장부터 20장의 내용은 뭔가요? 누구와 싸워서 어떻게 이기는가, 이런 내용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대적은 누구죠? 어떻게 이기죠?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용, 짐승, 이게 적그리스도예요. 거짓 선지자, 이게 우리들이 싸워야 될 적이에요. 근데 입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더러운 영이. 그러니까 우리 증인들의 입에서는요, 어린 양의 피, 십자가 복음이 나온 거죠. 그때 성령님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거죠. 이걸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이겼다. 계시록 12장 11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영적 전쟁은요, 증언의 전쟁이에요. 증언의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라. 증언하지 않으면 싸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와 비진리의 전쟁이에요. 성령과 악령의 싸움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하리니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누가 막을 자가 있겠어요? 하나님은 계시록에서 드디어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창세기에서 내가 하리라 고 시작하신 것을 계시록에서 완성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 내가 속해 오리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라. 주님이 임마누엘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다 하더라도요, 만일 재림하시지 않는다면 시작은 하셨는데 끝은 맺지 못하는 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일은 없어요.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거에 확고하시길 바랍니다. 구원 계획은 재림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때 우리의 구원도, 개인 구원도 완성이 돼요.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나 아직 완성된 건 아니에요. 주님이 오시는 날 우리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돼요. 그때에 우리들의 낮은 몸이 주님의 영광의 몸과 같이 영화가 돼요. 이 낮은 몸이 말입니다. 주님의 부활하신 몸과 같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완성하신다. 아멘. 구원 계획에는요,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가 걸려 있어요. 내가 나를 위하며 내가 나를 위하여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사탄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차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상속자니 죽이고 그의 소유를 우리가 유업을 차지하자. 하나님이 이걸 용납하시겠습니까? 아, 재림은 있어야만 돼요. 그래야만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핍박을 당하더니 그들에게 갚아주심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때는 이미 늦었지만 그래야 최후 심판 때에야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성경은요, 한편의 구원 계획입니다. 창세기역을 출발한 이제 구원 열차가 계시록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죠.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이 말씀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여러분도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